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시장에 그야말로 충격을 던진 SK하이닉스 리포트, 그 핵심을 아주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키움증권이 제시한 이 파격적인 목표 주가, 과연 그 뒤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놀라운 전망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88만 원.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숫자 아닌가요? 기존의 전망치를 아득히 뛰어넘는 그야말로 역대급 상향 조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대체 어떤 확신이 있길래 이런 숫자를 제시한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미래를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데 있었습니다. 키움증권은 무려 2년 뒤인 2026년의 실적 전망치를 그야말로 대폭 끌어올렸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분석은 바로 이 미래를 향한 새로운 시선을 따라가는 여정이 될 겁니다. 아, 그리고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잠시 안내 말씀 하나 드릴게요. 혹시 지금 갖고 계신 종목에 대해 개별적으로 심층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제가 장대 양봉의 기운을 듬뿍 담아서 성심성의껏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 010-6297-0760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하이닉스 이야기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파고들어 보죠. 목표 주가 88만 원. 이 새로운 전망의 심장부에는 과연 어떤 놀라운 숫자들과 논리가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와, 정말 믿기 힘든 숫자죠. 2026년 예상 영업이익이 무려 103조 원입니다. 103조. 이건 바로 전년도보다 130% 넘게 늘어난 수치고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성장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도대체 무엇이 이런 폭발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걸까? 요즘 다들 말하는 HBM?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이 어마어마한 숫자를 다 설명하기엔 뭔가 좀 부족해 보입니다. 정답은 정말 의외의 곳에 있었습니다. 이번 리포트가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반전, 그건 바로 낸드의 부활입니다. 맞아요. 그동안 SK하이닉스의 아픈 손가락으로 여겨졌던 바로 그 낸드 사업에 대한 평가가 180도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그 변화가 얼마나 드라마틱한지 한번 보세요. 2020년 낸드 가격이 얼마나 오를지에 대한 전망치가 기존에는 한 14% 오르겠지였는데 이걸 무려 50% 상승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에요. 낸드 시장을 보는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럼 이 가격 전망의 변화가 이익에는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바로 이 숫자, 플러스 1068%입니다.
낸드 부문의 2026년 영업이익 전망이 원래 3조 5천억 원이었는데 이게 13조 원으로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10배가 넘는 재평가가 이뤄진 셈이죠. 이 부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리포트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시장이 그동안 낸드의 가치를 너무 낮게 보고 했었다. 공급은 빡빡해지는데 수요는 살아나면서 가격이 급등할 수밖에 없고 시장의 비관론도 곧 긍정론으로 바뀔 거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스토리가 낸드라는 반전카드 하나에만 기대고 있다면 좀 불안하겠죠? 물론 아닙니다. SK하이닉스에게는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아주 견고한 방패, 바로 D램 사업이 굳건하게 버티고 있으니까요.
D램 사업의 강점은 아주 명확하죠. 차세대 HBM4 판매는 본격적으로 시작되는데 일반 D램 공급은 여전히 타이트합니다. 이러니 당연히 가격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밖에 없고요. 그 결과 2026년 D램 부분에서만 무려 90조 원의 영업이익이 예상됩니다. 낸드가 날카로운 공격의 창이라면 D램은 그야말로 완벽한 방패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을 쫙 모아서 실제 재무 전망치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숫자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요.
숫자로 직접 보니까 그림이 훨씬 더 명확해지죠? 2024년부터 2026년까지 매출액, 영업이익, 주당순이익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모든 지표가 정말 거침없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에서 2026년으로 넘어갈 때 이익이 점프하는 거 보세요. 정말 폭발적입니다. 근데 제가 진짜 놀란 건 바로 이 영업이익률이에요. 2026년에는 무려 63.1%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쉽게 말해서 1,000원어치를 팔면 631원이 이익으로 남는다는 겁니다. 이건 제조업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말 경이로운 수준의 수익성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자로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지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엄청난 전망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와, 이건 좀 너무 나간 거 아니야? 싶으신가요? 아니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라고 보시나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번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핵심 중의 핵심은 바로 시장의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낸드의 재평가에 있다고 봅니다. 모두가 HBM, HBM만 외칠 때 이 리포트는 turnaround의 진짜 주인공이 바로 이 낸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똑똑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이번 목표 주가 상향의 진짜 엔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분석 좀 도움이 되셨나요? 사실 제가 여러분의 관심사를 더 깊이 있게 파고드는 그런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려고 이 채널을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참여해 주시는 것 하나하나가 더 좋은 분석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오늘 SK하이닉스처럼 여러분이 갖고 계신 개별 종목에 대한 심층 분석이 필요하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종목명, 매수가, 비중을 적어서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 010-6297-0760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고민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낸드의 화려한 부활과 디램의 굳건함이 함께 열어젖힐 영업이익 100조 원 시대. 어쩌면 우리가 봐왔던 SK하이닉스의 가치는 맛보기에 불과했고 진짜 가치 평가는 지금부터가 시작이 아닐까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